보면은 some geese, 몇몇의 거위는 are following a man, 남자를 따라가고 있는 중이다. On the grass, 풀 위에서. It's funny scene, 이것은 재밌는 장면이야. But 그러나 연결선 이렇게 네모해 주는 게 좋아. 그러나 there is a reason, 이유가 있어. For this, 이것에 대한. 여기서 이제 there is, there are는 우리 유도부사라 그러지. 유도부사는 수일치를 뒤에다 한다. 그래서 a니까 is로 잘 받았지. 해석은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해주면 돼. The man, 남자는 was the first, 첫 번째로 살아있는 것이야. Geese, 거위들이 본. When they hatched, 그들이 hatch, 부화하다. 부화했을 때. So, 그래서 now, 이제 they think, 그들은 생각해. 뭐라고 생각해? He부터 문장 끝까지. He is, 그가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라고. This behavior, 이러한 행동은 동사 is common, 흔한. 흔해 among bird, 새들 사이에서 like duck, 오리, 거위, 그리고 chicken, 닭들. If 만약에 a newborn, 새로 태어난 bird, 새가 happen to 동사원형, happen to 동사원형. Happen to 우연히 본다면 너를 right after 직후에 its 그것의 birth 탄생 직후에 본다면 it will 그것은 think of 생각할 거야. 너를 as its mother 그것의 엄마로. And 그리고 follow 생각할 거야. 동사원형 1 follow 동사원형 1. 지금 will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원형 잘 온 거지. 너를 everywhere 어디서든 따라다닐 거야. They like 그들은 like to feed 먹이를 주기를 그들은 먹이를 on corn 옥수수 grain 곡물 그리고 vegetable 야채 같은 거를 먹이를 주는 걸 좋아해. 지금 이게 되게 뜬금없었지 방금. 이게 답이겠지. 흐름과 관련 없는 거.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even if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그것이 see 보지만 its 그것의 real mother 진짜 엄마를 보지만 after that 그 후에 it will 그것은 ignore 무시하다. 그녀를 무시할 거야. 그리고 continue 계속해서 뭐뭐하다.
얘네가 태어나서 처음 본 사람이 이 남자니까 이 남자를 따라가는 거야. 얘네가 만약에 실제 엄마를 나중에 봤다. 그러면 엄마를 무시하는 거지.
아이고야.
얘를 계속 엄마로 하는 거지, 남자를. Think you 근데 계속해서 생각할 거야. You are 너가 엄마라고 생각한대. 신기하네. 다음 페이지 보면은 a newborn bird 새로 태어난 조류는 think of 생각한다. First 첫 번째 살아있는 것 is 그거 보는 살아있는 것을 as its 그것의 mother 엄마로 생각한다. 얘 아까 했고 뭐였지? D였지. 영영풀이 come out of egg 알에서 나오는 거. 여기만 봤을 때 뭐야? Hatch 아까 나왔지. 부화하다. I will buy 나 살 거야 that car. I will buy that car. 나는 살 거야 그 차를. Even if 비록 그것이 비쌀지라도. You can see 너는 볼 수 있어 the building 건물을. If 너가 turn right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꺾은다면. 다음 페이지. Today 오늘날 the earth 지구는 is getting get 다음에 형용사 점점 뭐뭐해지다. 지구는 점점 더 따뜻해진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연결사. The ice 얼음 in the south and north pole 남쪽과 북극의 그런 얼음이 is melting 녹고 있다. This 이것은 make the sea level 그 해수면을 rise 오르게 만든다. 동사 원형 와야 돼, 목적 보어. 왜냐면 make는 목적 보어가 동사 원형으로 오는 사역동사라는 애거든. The new 새로운 sea level 해수면은 will be 1 meter 1m higher 더 높을 거야. than 뭐보다? The current 현재의 레벨보다 by 2100이라는 2100년까지. Which 1 meter 2100년 때까지 지금 1m 높아질 거래, 물 높이가. Which 어떤 country 나라가 is going to suffer 고통받을까? 그래서 기후변화 막 시위 많이 하잖아, 요즘. 물에 잠기는 나라들 있어서. It is Maldives, 몰디브래. 몰디브 이 반점은 측. 몰디브 뭐야? An island 섬, country 나라래. In the Indian Ocean에 있는. The Maldives는 is the lowest, the plus est 최상급 가장 모모한. Low가 낮으니까 가장 낮은 country 나라야 in the world 세계에서. The plus est 최상급.
가장 뭐뭐 가장 높은 부분은 오직 2.4m래. Above the sea, 바다 위에. People in Maldives, 몰디브의 사람들은 are worried, 걱정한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에 대해서 걱정한대. 뭐에 대해 걱정하는 거야? 그들의 country, 나라가 will sink, 가라앉을 거라고. sink 가라앉다. Underwater, 물 아래로 곧. They are, 그들은 making a plan, 계획을 만들고 있어. To build, 지을 계획. High, 높이. Wall, 벽을 높이 지을 계획. To avoid, avoid는 뒤에 ing 동명사 취한 동사야. 피하기 위해. Rising sea level, 해수면 상승을. The plan, 계획은 is to build, 짓는 거야. 많은 sandy mountain, 모래산을 3 meters above sea level, 해수면 3m 위로. Will this, 이것이 solve, 해결하다. 해결할까? The sinking problem, 가라앉는 문제를 in Maldives에서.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 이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몰디브의 침몰 위기에 처한 몰디브지. 위 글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시간 순서에 따라 정리할 때 빈칸에 각각 알맞은 말. The earth, 지구는 is getting warmer and warmer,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 The ice in the polar region, 북극의 지역의 ice가 is melting, 녹고 있지. So 그래서 the sea level, 해수면이 is rising, 상승하고 있다. The Maldives는 will sinking, 가라앉을 거야. Underwater, 물속으로. Because, 왜냐하면 it is the lowest, 그것은 가장 낮은 나라이기 때문에 in the world, 세계에서. People in Maldives, 몰디브 사람들은 will 많은 sandy mountain을 build, 지을 거야. To avoid rising, 피하기 위해 해수면 상승을. This가 가리키는 게 뭘까? This, 이것이, 이거 뭐야? 모래벽 짓는 거. 이것이 해결할까? 이런 식으로 했지. 제이슨은 all five runner 중에 the 플러스 최상급이라 했지? The 플러스 est만 붙여주면 돼. 가장 빠른 선수다. 어제는 나의 인생 중 가장 happiest, 행복한 y로 끝나면 r을 바꾸고 est 날이다. What is the difficult? 이음절 이상일 때는 most 써주는 거야, 최상급. 뒤엔 그대로. 이음절 이상이라 하면 뭐냐면 음절이 아, 에, 이, 오, 우 모음 발음 개수야. 이 모음 발음이 두 개 이상일 때 이음절 이상이라고 그래. Difficult, difficult, 어 이음절 이상이지. Most. 그래서 most인 거지.